근데 어렸을 때 이제 한국 이 문화가 아닌 다른 나라의 문화를 접하는 게 일단 너무 새로웠었던 기억, 기억으로 남아 있었고, 그리고 이제 프랑스는 좀 다, 다 이 인종들이 섞이고 여러 문화들이 섞여 있는 나라이다 보니까 그만큼 뭔가 문, 문화의 다양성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가 많았었는데, 그거를 제가 직접 느끼면서 대학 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프랑스에 지원한 게 제일 컸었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사회, 제가 사회 문제, 예를 들어서 인권, 여권 이런 것들을 관심이 많은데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프랑스에서 문학이 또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문학으로 녹여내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직접 프랑스에서 경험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프랑스로 대학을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제일 큰 목적은 전 국제기구에서 일할 생각으로 예, 예, 그 왔었고요. 그래서 아마 끝나면 바로 국제기구에서 뭐 인턴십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법 쪽을 좀 더 공부해볼 생각도 가지고는 있고.